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APT14 오그덴 자동 펌프 트랩 정비 분해 과정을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제품이 APT14 오그덴 자동 펌프 트랩입니다. 이 펌프 특징은 스텝 트랩과 펌프의 장점을 한 가지 제품에 집어넣었다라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트랩 모드로도 펌프 트랩 모드로도 사용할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펌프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품 특성상 지금 뭐 입구축, 출구축, 그 구동중기가 들어가는 부분, 또 배기 밸브가 연결돼야 될 부분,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는 배관 라인이 저희가 공급해드리는 도면대로 잘 설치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겠고, 이쪽에 보시면 S 그리고 이쪽에 E라고 표기되어 있는 부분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S라고 표기된 부분에 구동증기가 들어가고 E라고 표기되는 부분에 배기밸브, 쪽 배기 라인이 구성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지금 여러분께 정비분해 방법을 시연하기 위해서 이 볼트들을 좀 임의로 풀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용되는 공구들은 이렇게 24mm 스패너, 19mm, 13mm 복스, 그리고 작은 스패너와 그리고 롱 노즈 등이 있으면 제품을 열었을 때 분해하는데 도움이 되도록 됩니다. 자, 제가 우선 처음 볼트를 좀 제거했지만 커버 볼트 제거하는 작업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특성상 그 동그란 원형의 모양은 아니지만 제품의 원활한 분해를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대각선 방향으로 조일 때뿐만 아니라, 조일 땐 당연히 대각선 방향으로 조여야 될 것이고, 풀 때도 대각선 방향으로 볼트를 푸는 것이 분해 정비하는 데 있어서의 편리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풀었을 때 내부에 차 있는 응축수가 밑으로 어느 정도 풀었을 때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윗부분에 있는 볼트를 가장 마지막에 푸는 게 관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응축수를 받을 수 있는 양동이나 아니면 보루 등을 좀 준비를 해 놓으셔서 그 응축수가 외부로 좀 누출되는 것들을 좀 사전에 예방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우선 구성을 좀 살펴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배관이 연결되는 부분과 그리고 저희가 제품이 공급될 때 함께 공급되는 100메쉬 strainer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100메쉬 strainer도 설치하실 때 반드시 같이 설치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커버 볼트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쪽 면 풀고 하나는 좀 잡아주는 위치에 계속 있어야 되고요. 반대편을 풀고 또 반대편을 풀고 반대 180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좀 푸시는 걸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배관을 다음 커버 볼트를 제거한 다음 커버가 상당한 무게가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뒤쪽 부분으로 빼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편의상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분해를 해놨고, 또 물론 사용했던 제품이 아닙니다. 새 제품이기 때문에 현재의 모습과 같이 좀 깔끔하게 정리된 내부 상태도 양호한 상태지만, 이 제품이 작동을 제일 안 하는 문제가 생기는 건 응축수가 배출이 안 된다거나 아니면 생스팀이, 그러니까 생증기가 외부로 봐서 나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원인들이 어떤 현상에 따라 그 원인이 어느 부위에서 발생하는지는 열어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겠고, 물론 열기 전에 시스템적으로 잘못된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는 게 먼저 사전에 진행돼야 될 사항이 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러한 형태로 구동증기 배관과 배기 밸브가 서로 메커니즘이 전환되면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로 응축수가 배출이 잘 안 된다고 해서 열었을 때 여러분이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부분이 이 float에 응축수가 유입이 돼서 차게 되면 float를 교체해야 됩니다. 즉 이렇게 움직여 보면 float가 무거운 하중이 발생을 해서 안에 내부의 float가 이런 용접 부위나 내부 파손에 의해서 float가 유입이 되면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일 수는 있겠지만 float 무게에 의해서 떠오르지가 않아서 동작이 안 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float에 물이 차 있는지를 이렇게 동작 상태를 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런 스프링이나 메커니즘 자체 이물질이나 아니면 파손된 부위가 없는지를 보는 것이 또 하나의 분해하기 전에, 메커니즘 자체를 분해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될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결국 이런 육안 확인을 했을 때 특별히 문제가 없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런 메커니즘을 분해해서, 또 혹은 메커니즘이 문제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 메커니즘을 바꾸는 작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즉 분해하는 작업을 여러분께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쪽을 보시면 스프링과 고정핀 귀구으로 이렇게 고정된 구동증기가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되게 작은 부분이지만 정비하실 때 작은 스프링이 튀어나간다거나 고정 클립이 밖으로 뛰어나거나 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빼실 때는 조심스럽게 좀 눌러준 상태에서 롱 노즈를 이용해서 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도 실제 현장에서 어떤 이런 분해 정비 작업을 할 때 어려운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왜냐면 빠지는 건 잘 빠지는데 실제 이 분실하는 문제가 발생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주변 조건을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 이 핀을 뺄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네, 좀 나왔고요. 네, 나왔습니다. 여기 지금 걸쳐있는 이 클립 좀 안전한 장소에 잘 옮겨 놓고요. 나머지 와셔와 스프링을 좀 분실하지 않도록 잘 모아놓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에 13mm 복스를 이용해서 APT14 HC, APT14 이 용량의 차이지 실제 내부의 구성 요소는 동일한 사이즈의 부품들을 사용하고 float나 이런 것들은 차이가 있지만 적어도 사용되는 복스나 공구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13mm 복스를 이용해서 빼주고 float를 드러낸 상태에서 볼트를 이완시킵니다. 이러한 13mm 볼트가 3개가 체결되어 있습니다. 자, 열었으면 float를 내리면서 자연스럽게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분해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하려고 했던 지금 내부에 보시면 스윙 체크 밸브, 결국 응축수가 유입되는 입구측 밸브입니다. 그래서 열었을 때 내부 상태가 이물질이 있는지, 이물질이 있으면 깨끗이 좀 소지를 해주고 시트도 마찬가지로 청소를 해주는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 부분에 특별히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교체할, 부품을 교체할 문제가 없다라면 소지 정도로 마무리를 짓고, 다음은 이쪽이 구동증기 밸브, 배기 밸브입니다. 그래서 이 밸브들을 분해할 때는 24mm 스패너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24mm 스패너를, 지금은 제가 좀 편의상 가볍게 좀 풀어놓은 상태인데, 잡아서 망치나 아니면 기타 공구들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풀어주시면 좀 뻑뻑하게 조여있는 상태라서 좀 시간이 더 걸리네요. 이제 손으로 좀 풀려서 풀어보겠습니다. 보통 이 구동증기 밸브에 문제가 있다라면 구동증기 밸브에 이제 작은 메쉬망이 또 조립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막혀 있게 되면 응축수를 밀어내 줄 수 있는 스팀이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응축수가 배출되지 못하는 또 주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메쉬망이 또 밸브 자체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 부분이 막혀 있으면, 스케일이나 이물질에 막혀 있으면 소지 작업, 청소 작업 해 주시고요. 그렇게 작업을 한 다음에 입으로 불었을 때, 지금 밸브는 이렇게 움직이니까요. 입으로 불었을 때 그래도 누출 현상이나 이런 것이 있는다. 일반적으로는 그런 스케일이나 이물질이 심한 경우에는 밸브도 손상이 됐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서요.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이 부품을 아예 교체하는 방향으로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이물질이나 지금 두 번째 현상, 응축수를 배출해주지 못하는 현상이 아닌 응축수가 나가지 않고 생스팀이, 생증기가 계속 아웃라인 배출되는 상황이 만들어지면 이 구동증기 밸브가 꽉 닫히지 않고 뭔가 떠있는 상태나 스케일에 오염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또 이 부품 구동증기 밸브를 교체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옆에 있는 배기 밸브를 보겠습니다. 이것도 편의상 좀 풀어놓은 상태고요. 배기 밸브 시트는 지금 구동증기 밸브와 반대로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부분이 배기 밸브의 시트 부분이고 아까 메커니즘 쪽에 밸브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 특별히 문제가 없고, 배기 밸브에 문제가 된다면 이 배기 벤트 라인 쪽으로 생스팀이 나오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배기 밸브를 마찬가지로 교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배기 밸브도 마찬가지. 그래서 여기 와샤 가스켓, 메탈 가스켓이 같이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것이 메탈 가스켓입니다. 자, 메탈 가스켓도 부품을 교체하게 되면 또 부품 소지를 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분해를 해서 깨끗이 소지를 한 다음 다시 제자리에 놓고 분해했던 역순으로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임시로 좀 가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문제가 되는 부품들을 원인 파악이 되고 확인이 되셨으면 현재의 방법대로 분해했던 역순으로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APT14 펌프 트랩, 펌핑 트랩은 여러분들이 그 스팀 트랩만 구성을 했을 때 그 응축수 배출 정지 조건이 됐을 때 그 응축수를 원활하게 배출할 수 없는 라인의 그런 설비, 공정 설비에 적용을 하시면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보통 열교환기나 그 공조기 구동에 있어서 장기 운송이나 상승 배관이 큰 경우에들 사용하시면 좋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메커니즘 조립은 따로 하지 않고 이 뒷부분 응축수가 배출되는 부분, 결국 이쪽이 밸브가 열리고 닫히면서 배출되는 부분은 보통은 이 체크 밸브가 APT14 같은 경우는 내장이 돼 있고 14HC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체크 밸브가 별도로 라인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물론 제품을 공급할 때 같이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 이물질 등이 있는 경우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이렇게 LNG를 사용해서 이 부분을 열어서 청소 정도 아니면 부품을 교체할 수 있고, float 또한 아까 이상 현상에 대한 점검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이 분할핀 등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이런 핀을 제거하고 float 메커니즘을 교체하면 여러분들이 float 문제가 있을 때도 간단하게 부품을 교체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 보통 APT14의 정비 분해하는 데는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어서, 그리고 배관이 많은 부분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입구 측, 출구 측은 굳이 분해를 하지 않지만 이렇게 커버가 밖으로 나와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구동중기나 배기밸브 배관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배관 분해 작업들도 좀 조심스럽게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주로 발생할 수 있는 정비 포인트들 그리고 분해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과 그리고 시연을 직접 보여드렸고, 조립하는 방법은 역시 분해 역순으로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조립이 완료된 상태에서 다시 메커니즘이 정상적으로 잘 동작되는지 등을 테스트해 보시면 조립하고 나서도 이상 여부 문제를 확인한 다음 테스트를 할 때 특별하게 문제가 없이 잘 제품이 정비가 잘 됐다라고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APT14 응축수 회수를 위한 APT14 오그덴 펌프 트랩에 대한 정비 분해 과정 설명을 보여드렸고, 기타 자세한 사항 등은 저희 지금 보시는 동영상 외에 저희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서 정비 분해 방법 등에 대한 설치 및 정비 분해 방법에 대한 저희 자료들을 확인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그리고 자세한 내용들로 확인을 하실 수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이상으로서 APT14 응축수 회수 펌프에 대한, 지금은 14HC를 가지고 시연을 드렸습니다. APT14 응축수 회수 펌프에 대한 정비 분해 과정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